네, 안녕하세요. 더함공동체교회 매일 오 분 묵상. 오늘은 잠언 이십팔 장 사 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율법을 버린 자는 악인을 칭찬하나 율법을 지키는 자는 악인을 대적하느니라. 아멘. 아, 내가 율법을 온전하게 지키는 사람이에요. 나는 굉장히 의로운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율법대로 살아가요. 자, 그런데 그렇게 율법을 잘 지키고 의롭게 살아가는 사람인데, 그런데 악인을 위해서 일해요. 악인 옆에 붙어 있어요. 악인을 칭찬해요. 악인의 문제에 대해서 경각심을 갖지 않아요. 악인을 대적하지 않아요. 그 사람은 지혜로워 보이기까지 해요. 나는 의롭게 살아가지만 악한 사람들을 또 인정해줘요. 어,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로부터 사랑을 받죠. 이런 사람들은 매우 지혜로운 사람인 것처럼 보여요. 그러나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내가 아무리 선하게 산다 할지라도 악인을 인정하고 악인을 대적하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그것으로도 악한 어떤 흐름에, 악한 행동들에 손을 담그고 있는 것이나 마찬가지가 되는 것입니다. 정말로 율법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악인을 칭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악인들을 대적합니다. 그 사람이 정말로 의인인가 하는 것은 그 의를 실천하는가에 대해만 나타나지 않고 악인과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는가를 통해서도 나타납니다. 마치 의로운 행동도 하고 의로운 사람들하고도 잘 지내고 악인들하고도 잘 지내면 유능한 사람인 것처럼 보이지만, 그리고 지혜로운 사람인 것처럼 보이지만 그것은 성경적 관점에서의 지혜는 아닙니다. 성경적 관점에서의 참 지혜는 악한 것을 악하다고 반드시 분명하게 얘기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사람은 성경적 관점에서의 의인들은 악인들과 대적할 수밖에 없습니다. 악인들을 칭찬하지 않죠. 여러분들 주변에는 어떤 악한 사람들이 있나요? 그 악인들의 눈치를 보거나 그 악인들의 눈치를 봐서 음, 사실상 의인으로서의 정체성을 그 악인들로 인해서 상실해가고 있지는 않나요? 여러분의 의인의 정체성을 의로운 자리에서만 확보하지 아니하고 악인들과 함께 있는 자리에서도 여러분의 의인의 정체성을 드러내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